지금 당장 파혼해야 할 이유 5가지. 첫째, 말이 안 통하는 관계는 결혼해도 지옥입니다. 대화가 안 되고 문제를 이야기하면 너 또 예민하다. 왜 그렇게 귀찮게 해? 이런 식으로 감정을 무시하거나 회피한다면 결혼 후엔 10배로 고통스럽습니다. 둘째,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달라지지 않습니다. 눈치 없이 상처 주는 말, 비교, 무시, 비난, 조롱. 초반에는 가벼워 보이지만 결혼하면 폭력적 패턴이 됩니다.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존중으로 버티는데 지금도 없으면 미래에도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셋째, 책임감 없는 사람은 가정을 꾸릴 자격이 없습니다. 돈, 약속, 일, 인간관계. 어떤 부분이든 기본적인 책임감이 없다면 결혼 후 모든 부담을 당신이 떠안게 됩니다. 결혼은 둘이서 아닌 책임감 있는 각자의 기반 위에서 가능합니다. 넷째, 문제가 생겼을 때 남 탓하는 사람은 평생 성장하지 않습니다. 싸울 때마다 네가 그랬잖아. 난 잘못 없어. 네가 변하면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절대 고치지 못합니다. 결혼하면 당신은 영원한 죄인이 되고 영원한 해결사가 됩니다. 다섯째, 당신을 힘들게 하면서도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울리고 상처 준 걸 알면서도 고칠 생각이 없다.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이기적 집착일 뿐이에요. 결혼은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사람이랑 해야 합니다. 사랑사용설명서 파혼은 실패가 아니라 더 큰 불행을 막는 용기입니다. 공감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